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봄비가 내리고 난 뒤에 일교차가 상당히 심해졌습니다. 코로나 오미크론도 주의해야 되겠지만 환절기 건강 잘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더 이상 종교시설에 대한 인원 제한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차원에서 수용인원의 70%를 지키는 것만 이제 신경을 쓰면 됩니다. 그렇게 정부의 제한은 풀렸지만 우리 성도들 중에 감염이 많이 되고 또 가족 중에 확진자가 있어서 교회에 나올 수 없는 경우가 빈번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또 워낙 전염성이 극에 달하다 보니 불안해서 못 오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되고 치유되어 한자리에 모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별히 여러분들 개인 방역과 환절기 건강관리, 면역력 강화에 힘을 쓰시길 바랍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상점에서 외투 한 벌을 샀는데 집에 와서 한번 입어보면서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거기에 놀랍게 값비싼 보석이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순간 그 사람의 마음속에 두 가지 생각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보석이 누구 것인지 몰라도 내가 산 옷에 들어있었잖아. 그러니 내가 가져도 되겠지. 그런 마음과 에이, 그래도 이건 내 것이 아닌데 빨리 돌려주는 게 맞겠지? 그런 마음이 싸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괴로워하다가 그 사람은 지혜로운 랍비를 찾아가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랍비여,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떡하긴, 자네가 산 것은 외투이지 보석이 아니지 않는가. 그러니 당연히 돌려주는 게 맞다네. 다만 상점에 가서 보석을 돌려줄 때에는 꼭 당신의 자녀를 데리고 가게. 그리하면 어떤 보석보다 몇 배 귀중한 것을 당신의 자녀에게 주게 될 걸세. 그렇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등을 보며 자란다고 하죠. 백마디 교훈보다 단 한 번 그렇게 삶으로 보인 그 가르침이 자녀들의 뇌리에 깊숙이 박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어떤 보석에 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녀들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그랬을 때 세상은 우리를 다르게 여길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2022년 3월 15일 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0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이 레위기서는 1장부터 7장에서는 구약의 5대 제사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놓았고요. 그 8장에서는 제사장이 세워지는 과정, 제사장의 위임식, 위임 제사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이었죠. 9장에서는 그렇게 위임된 제사장들에 의해서 첫 제사가 드려지는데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의 제물을 사르렀고 또 그로써 제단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백성들이 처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얼마나 설레이고 흥분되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겠습니까? 지금까지 애굽에서 430년간 종살이하면서 하나님께 제대로 제사를 드릴 수 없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들은 그들의 육신만 종살이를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도 함께 종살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배가 없는 삶, 하나님을 잊어가는 가운데 그들은 진정 애굽의 노예, 세상의 노예, 죄의 노예가 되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수백 년 동안의 예배 없음을 깨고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이죠. 비록 광야에서 성막을 지어놓고 드리는 예배이지만 여러분, 이 얼마나 감격적인 순간입니까? 그런데 분명 이 예배 가운데 마음이 기쁘고 설레인 쪽은 백성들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도 감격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이 예배 받기를 기다리시지 않았겠는가. 그리고 어제 본문 하나님께서는 번제물과 기름이 올려진 그 제단 위에 불을 내리심으로 그 위에 있었던 제물들을 다 불로 사르셨죠. 온 백성이 소리를 지르며 그 앞에 엎드려졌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하신 화답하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모든 것이 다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대로 하나하나 행하고 제사장들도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배를 준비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것을 화답하시고 그 불씨는 꺼지지 않고 그 제단 위에 계속 타오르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 10장 첫머리에는 다소 충격적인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하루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분향을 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아서 분향을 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불이 그들을 삼켜버렸고 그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게 웬 날벼락인가?
여기서 말하는 다른 불이 어떤 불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불이 제단에서 타오르고 있고 또 제사장은 그 불에서 숯을 향로에 담아서 그 연기, 그 향을 하나님 앞에 가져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 제단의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아간 모양이에요. 그들은 나름대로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있다 생각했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신 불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그런 일을 경험하지 않아도 되죠. 우리는 영원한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제사를 단번에 영원히 드려주셨기 때문입니다. 불을 옮긴다거나 향로를 피운다거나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우리는 예배에 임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예배, 우리의 편의를 위한 예배, 과연 하나님도 기뻐하실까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창궐할 때 그때 안전을 위해서, 공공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야 하나님도 기뻐하셨을 줄 압니다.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놓지 않으려는 그런 성도들의 노력을 기뻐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정부의 제재도 없고 교회에 대한 책임론도 많이 잦아든 상황 속에서 여전히 그냥 온라인이 편해서 온라인이 익숙해서 교회에 나오지 않고 그냥 집에서만 예배 드린다면 그것이야말로 내가 편한 방법으로 드리는 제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그 제사를 기뻐하시겠는가? 우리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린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면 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중심이 아니었다면 그것은 단지 우리의 만족을 위한 예배 행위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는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온전한 거룩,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늘 드리는 예배인 걸 하면서 방심하거나 오만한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두 제사장의 이런 충격적인 죽음과 하나님의 무거운 심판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먼저 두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아론은 침묵하였습니다. 그의 침묵은 하나님께 원망을 가진 그런 침묵이 아니라 모든 제의 앞에 오만하고 방심했던 그 모든 것을 후회하며 또 회개하는 그런 침묵이 아니었을까. 또 모세는 명령하죠. 그 남은 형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라 이야기를 하죠.
그 형제들의 죽음에 대해서 애통하고 슬퍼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노하신 사실에 대해서 슬퍼해라. 하나님이 불을 내리신 것에 대해서 슬퍼해야 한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슬픔이 앞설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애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더 깨어 각성할 것을 주문하고 있는데요. 그 아론의 남은 두 아들들에게 명령합니다. 너와 너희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독주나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그리하여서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전에 죽은 두 형제가 술을 먹고 그런 실수를 벌이지 않았나 예상이 되는 장면이죠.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흐리멍텅한 정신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맑은 정신과 맑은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직무를 수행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오와 상실이 있었지만 더욱 깨어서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의 대가는 상당히 혹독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고 특권을 주신 만큼 우리는 더 절제하며 철저한 순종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절제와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배의 특권이 아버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아버지 그 예배를 드리는 자세에 있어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복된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오만하거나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그냥 종교 행위로서 하지 않게 하시고, 진정 하나님 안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